그레이스케일이 이번 에스이씨와 소송에서 승소한 이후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정식으로 승인받기 위해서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레이스케일은 에스이씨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과 관련해서 공식적으로 협상을 제안했고, 실제로 지금 그레이스케일 변호사들은 지비티씨의 차후 단계를 결정할 때 고려해야 할 핵심 정보를 담은 서신을 에스이씨에 제출을 했고요. 또한 지비티씨는 규제가 승인될 경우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운영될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레이스케일은 에스이씨와 더 건설적으로 협력할 걸 기대한다고 자신있게 발언을 했는데요. 제가 그레이스케일 트위터를 항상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번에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와 소송에서 결과가 발표되기 바로 직전에도 트위터에서 힌트를 제공했거든요. 소송 최종 판결이 나오기 전에요. 아직 이티에프 승소를 하지도 않았는데 그레이스케일에서 갑자기 이티에프 인원 채용하겠다고 올렸고, 이 트윗이 올라간 지 열흘 뒤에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에 승소하면서 그때 당시에 또 on-chain 데이터상 움직임을 봤을 때 승소 결과가 나오기 전에 엄청난 비트코인 transaction이 발생하면서 누군가 미리 이 사실을 알고 엄청나게 많은 비트코인을 매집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레이스케일은 미국 월가 금융 엘리트들과 굉장히 밀접한 유착관계가 되어 있고, 이렇게 이티에프 인원을 채용한다고 했을 때 어느 정도는 본인들의 승소를 확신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이 또 한 번 이렇게 본인들 트위터에 SEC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서한을 요청했다는 게 힌트가 될 수 있죠. 우리가 내년까지 미뤄질 거라고 생각했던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오히려 반전으로 앞당겨져서 생각보다 빨리 승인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 이렇게 났다 말씀을 다 해주시거든요. 이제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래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도 금방 이겨낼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지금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 숫자 이 보내주시고 저랑 같이 수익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코인베이스까지 대상승 랠리를 앞두고 미리미리 물밑 작업에 들어간 모습 볼 수가 있죠. 코인베이스가 기관 대상 암호화폐 대출 프로그램을 개시를 했는데 왜 하필 이 시기에 암호화폐 기관 대출 프로그램을 개시를 했을까요?
그리고 기관 대상으로 암호화폐 대출을 해준다는 게 뭐냐면 기관들이 자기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맡기고 거기서 돈을 대출받아서 더 많은 비트코인을 살 수 있게 하는 거고, 상승장이 시작됐을 때 더 큰 기관들이 엄청난 유동성이 공급될 수 있고 더 크게 축적의 에너지들이 폭발할 수 있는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기관 대상 크립토 대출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그레이스케일, 블랙록뿐만 아니라 인베스코, 반에크, 위즈덤트리, 와이즈 오리진 등등등 정말 많은 기관들도 감시 공유 파트너로 누구를 선택했냐? 바로 코인베이스입니다. 그러니까 기관들이 코인베이스의 수탁, custodian으로 설정을 하고 여기에 맡긴 비트코인을 통해서 대출을 실행해준다고 하면 다음 상승 사이클이 왔을 때 엄청난 유동성이 들어올 수 있고 그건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당장 가격 상승이 일어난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미리미리 월가 금융기관들과 크립토 엘리트들이 큰 판을 짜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과 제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씨비디씨 발행사인 서클의 씨이오 제레미 알레어가 비자가 유에스디씨와 정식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가맹점 결제 네트워크를 확대하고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씨로 비자에서 결제가 가능하게 하겠다고 했는데, 이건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미국발 스테이블 코인을 전 세계적으로 확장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결제 기업인 비자가 지금 그걸 도와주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한 가지, 이 비자가 이번에 솔라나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이 유에스디씨 결제 transaction을 처리하고, 우리가 잠깐 잊고 있었던 솔라나에 대해서도 주목을 해보면요. 최근에 지금 비자가 유에스디씨 채택을 하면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비자가 어스포트를 약 이억 오천칠백만 달러에 인수를 했는데요. 이 어스포트가 뭐냐면 리플이 이천십사 년부터 파트너십을 맺었던 결제 기업입니다. 또 이 디머니라는 회사가 비자랑 협력해서 실시간에 가까운 국경 간 결제를 지원하겠다고 했는데, 디머니 이 회사도요, 리플이 정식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아시아 전역으로 국경 간 결제에 활용하고 있는 파트너사입니다. 지금 미국 정부와 대형 결제 빅테크들과 또 연준과 리플은 유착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리플과 관련된 다양한 회의 소문 이후에 페드나우, 연준 결제 시스템의 블록체인 측면을 촉진하는 데 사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공개적으로 보고서에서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페드나우가 어떤 기관이냐? 연준 의장인 제롬 파월은 일상결제를 더 빠르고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 페드나우 서비스를 개발했고, 삼십사 개 금융기관의 조기 채택, 은행 및 신용조합, 미 재무부 재정서비스국이 페드나우 서비스를 통한 즉시 결제를 우선적으로 사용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미국 정부와 연준, 국가 차원에서 밀고 있는 결제 시스템이 바로 페드나우라는 겁니다.
페드나우가 이렇게 블록체인 결제 시스템 측면을 촉진할 거고, 페드나우의 파트너십을 보면 깜짝 놀랄 수밖에 없어요. 여기 service providers를 보면 리플의 대형 파트너인 에이씨아이, 그리고 피나스트라, 에프아이에스까지 모두 리플의 공식 파트너사죠. 결국에요, 미국과 리플은 대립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 리플은 모든 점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고, 이렇게 전세계 결제 시스템의 국경 간 결제 브릿지 역할을 하기 위한 작업들을 미리 어느 정도 다 구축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 이렇게 났다 말씀을 다 해주시거든요. 이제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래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도 금방 이겨낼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지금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 숫자 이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데요. 그냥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상승 예상 종목들 제가 알려드릴 건데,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 숫자 이 보내주신 분들은 이미 저와 같이 수익 올리고 계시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뭐 따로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이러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혼자 하면 무섭잖아요. 확신도 안 생기시죠. 그거 이제 저랑 같이 해나가자 이 말입니다. 제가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 숫자 이 보내주시고 저랑 같이 수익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